안녕하십니까, coffee vallee입니다. 이천십사 년도에 출시한 신제품 커피 에무아입니다. 프랑스 장인의 기술을 배워 본인이 만든 첫 제품입니다. 이백오십 그램을 담아 이백 개 정도 만들어 놓았는데 구정전에 팔리고 이십여 개 정도 남아있네요. 질 좋은 아라비카 원두를 개별 로스팅하고 슈프리모를 첨가하여 중후하고 안정적인 맛과 함께 환한 맛으로 여운이 남는 커피입니다. 맛과 함께 봉투색도 같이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에무아라는 프랑스의 한국어 표기는 감동입니다. 여러분들도 감동을 맛보시기 바랍니다. 커피 발레였습니다. 감사합니다.